소화력이 약하고 배가 예민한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조금만 뭐 잘못 먹어도 배탈 나고 갑자기 변비가 생겨서 화장실에 한참 앉아 있어야 했죠. 심지어 맨날 유산균도 챙겨 먹는데도요. 그래서 처음엔 그냥 체질 탓인가 보다 하고 넘겼어요. 근데 얼마 전에 친구가 한마디 하더라고요. 유산균도 종류가 달라. 식물성으로 바꿔봐. 솔직히 반신반의했죠. 유산균이 거기서 거기지 뭐가 다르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시중에 많이 있는 유산균은 대부분 위산에 약해서 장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반면에 식물성 유산균은 위산에서도 잘 살아남아서 장까지 도달한대요. 그래서 저도 한번 바꿔봤어요. 그랬더니 진짜 딱 삼 일 만에 달라지는 게 느껴졌어요. 생활 자체가 달라지더라고요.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유산균 다 같은 유산균 아니구나. 장까지 도달하는 유산균이 결국 장 환경을 바꾸는 유일한 열쇠였던 거예요. 혹시 지금까지 유산균 먹어도 아무 변화 없었다면? 문제는 당신이 아니라 유산균 종류였을지도 몰라요. 저처럼 효과를 직접 느끼고 싶다면 제가 먹는 제품 비밀 링크 남겨놓을게요.